안녕 여러분. 오늘은 브이로그가 아니라 썰을 한번 풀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작품 활동을 그렇게 많이 한 게 아니어서 어, 풀 수 있는 썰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짧은 와중에 사건이 있었다 하면은 역시 저는 필명에 관한 썰이 제일 <laughs> 기억에 나거든요. 일단 저는 지금까지 제가 단행본을 두 권을 냈다고 했잖아요. 근데 필명이 두 번이 바뀌었어요. <laughs> 제일 첫 번째 출간작을 낼 때 썼던 필명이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작품을 낼 때 필명이 한번 바뀌었어요. 그래서 필명이 두 개였거든요. 근데 이 두 번째 작품을 출간을 하고 나서 제가 필명을 다시 또 바꾸게 됩니다. 왜? 어찌하여 그렇게 되었느냐? 사실 두 번째 작품을 출간을 할 때 그때 한창 연재 많이 하던 뭐 네이버 시리즈라든지 그리고 뭐 북팔 그리고 로망띠끄 뭐 이런 데에도 다 검색을 했는데 안 나왔었어요. 리디에도 제가 검색을 해보고 카카오에도 검색을 해봤던 것 같아요. 근데 안 나왔단 말이에요. 그리고 서지정보에도 없었어요. 그래서 출간을 합니다. 했는데 하고 나서 한 한 달쯤 뒤에 어떤 분이 이제 그 작가 커뮤니티에 어, 필명을 한꺼번에 검색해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나요? 라고 문의 글을 올려서 이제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에 이제 그 사이트를 알려드렸거든요. 그러면서 나 내 거 한 번 더 검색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그냥 제 필명을 검색을 했단 말이죠. 분명히 제가 출간 전에 검색했을 때는 없던 동일 필명의 분이 계신 거예요. 그래서 날짜를 이렇게 자세히 봤더니 그분이 저보다 삼 일 먼저 출간을 하셨더라고요. 그때 그 당황스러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심지어 그분은 그날 이후로 한 달 간격이 있었잖아요. 근데 그 한 달 동안 열 작품 정도를 쭉 출간을 계속 하셨더라고요. 아마 장편을 그렇게 빠른 속도로 하시긴 어려우셨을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초단편이 아니었을까. 작품 검색까지는 제가 해보진 않았었는데 어쨌든 한 달 사이에 열 작품을 동시에 쫙 출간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어떡하지? 싶어가지고 당장 이제 출판사 담당자님한테 연락을 드렸죠. 그랬더니 이제 담당자님께서 어, 저는 이거 작가님인 줄 아, 알았어요. 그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다른 출판사랑 계약을 해서 이제 또 이렇게 진행을 한 줄 아셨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저 아니에요. 이런 상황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고 이제 여쭤봤더니 아무래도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라고 답변을 주셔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부랴부랴 새로운 필명을 찾아보게 됐죠.
근데 제가 진짜 필명을 못 지어요. 그래서 두 번째 작품 출간할 때 지었던 필명도 진짜 쥐어 짜내고 짜내고 짜내서 만든 필명이었단 말이에요. 근데 다시 필명을 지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생각하다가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거의 그냥 반 포기하는 느낌으로, 제가 생일이 사월이거든요. 그래서 저 사월로 할게요. 한글로 사월 이렇게 <laughs> 할게요 하고 보내드렸어요. 그랬더니 이제 담당자님께서 그거는 진짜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셨는지, 작가님 이게 기간이 정해진 게 아니니까 조금 더 천천히 느긋하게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메일이 왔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또 그때부터 또 끝없는 고민이 시작됐죠. 이제 서지정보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순수 한글이거나 한 단어 이런 거는 이미 너무 많은 분들이 필명으로 사용하고 계세요. 그래서 검색을 하면 있고 또 검색하면 또 있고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 그러면은 두 개의 단어를 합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이 단어도 붙여보고 저 단어도 붙여보고 그리고 뭐 한자 풀이도 해보고 영어로도 붙여보고 막 진짜 뭐 연습장을 빽빽하게 채울 정도로 진짜 한, 한 며칠 동안은 계속 그것만 계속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막 고민하다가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들 막 이리저리 붙여보다가 이제 지금의 필명을 찾게 됐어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, 이거보다 더 나은 건 지금 안 나와 싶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담당자님한테 저 그냥 이거 하겠습니다 했더니 담당자님이 이거는 괜찮네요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서지 정보랑 이런 거 다 교체가 됐죠. 근데 이제 한 이, 삼 년 뒤에 제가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제 작품을 그 하-, 일괄적으로 이렇게 바꾸시는데 그게 안 된 곳들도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는 이제 제가 담당자님한테 연락드리기에는 너무 시간이 지나 있어가지고 그때는 제가 이제 사이트에 제가 이 작가인데요. 서지정보 캡처해가지고 <laughs> 필명을 바꿨습니다. 이걸로 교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바꾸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쓰고 있는 필명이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. 그래서 그때 그 사월이를 말려주셨던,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적극적으로 권해주셨던 <laughs> 그 담당자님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정말 그분 아니었으면 아마 이번에 출간할 때 또 새로운 필명을 고민하고 있었을 거예요. 필명이라는 게 어쨌든 이름도 그렇잖아요. 한번 정해놓으면 그게 쭉 가는 거라서 되게 중요한 건데, 참 예쁘면서 의미 있으면서 눈에 확 띄면서 뭔가 이렇게 개성을 드러낼 수 있게 짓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지금 제 필명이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
제가 지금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요 상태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첫 번째 썰을 풀어봤습니다. 뭐 듣고 싶은 썰이 있으시거나 그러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러면 오늘 썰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 여러분. 빠이.